네, 4를 만족시키는 a 값의 범위를 구하라 가 되는 거네요. 그쵸? 그러면은 이것도 좀 어렵긴 한데 제일 만만하게 할 수 있는 게 2, 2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그건 좀 힘들겠죠. 얘는 a 플러스 2고 a 마이너스 2인데 똑같은 숫자가 나오는 거 불가능하잖아요. 그쵸? 그럼 뭐가 됐든 간에 이렇게 추론할 수가 있지 않을까요? 뭐냐면 얘가 더 큰 숫자고 얘가 더 작은 숫자를 가져야 되지 않을까요? 그쵸? 그러면은 합시다. 그러면은 3, 1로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무조건 양수가 나올 거니까. 그쵸? 그러면 3, 1로 나오게 하려면은 얘가 될 수 있는 게, 아, 근데 범위를 만족시켜야 되네요. 우와, 이거 진짜 어렵네. 근데 3, 1을 만족시키는 거는 사실 되게 쉬워요. 쉬워요. 뭐냐면, 아, 어렵네. 이거 진짜 어렵네. 이거 대박인데? 이거 물어보면 애들 다 틀리겠는데? 다시요, 다시. 이거를 만족시키는 A 값의 범위거든요. 정확히 A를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
네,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봅시다. A 플러스 2가 만약에 양수고 있잖아요. A 마이너스 2가 음수가 된다고 치면은 얘는 양수로 그대로 빠져나와서 A 플러스 2가 되거든요. A 마이너스 2는 뭐가 되냐면 음수니까 빠져나올 때 양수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돼서 걔가 이렇게 해서 4가 지금 딱 나오게 되네요. 납득이 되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으니까 이 범위를 생각해보면 A는 마이너스 2보다 큰 거고 A는 뭐죠? 2보다는 작은 거네요. 그러니까 범위가 요렇게 되면은 지금 성립을 해주겠네요. 그쵸? 근데 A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건 포함하지 않죠. 되네요. 이거 둘 다 돼요. 왜냐면은 마이너스 2를 넣으면은 지금 여기가 빵 되거든요. 근데 여기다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4 되잖아요. 근데 4로 빠져나와요. 그러니까 이거 이 범위 부등호까지 먹어야 되네요. 오, 이거 좀 어렵네요. 그쵸? 이렇게도 되고. 그리고 또 체크하러 갑시다. 이번에는 얘가 양수가 되고 얘도 양수가 된다고 할까요? 그럼 a 플러스 2고 a 마이너스 2가 양수니까 더하면은 2a가 되거든요. 얘가 양수고 얘도 양수니까. 그럼 2a가 지금 뭐가 돼야 되면 4가 돼야 되니까 a는 뭐가 되면 되죠? 2가 되면 되겠네요. 근데 a가 2가 되는 순간 이거를 지금 포함하는 거네요. 지금 아까 이미 체크를 했었죠? 예, 이렇게 돼서 범위는 요게 되겠네요. 이거 좀 어렵네요.